<gasps> 뭐야! 아유, 호몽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우와! <laughs> 를 준비해 왔습니다. <gasps> 야, 오늘 지나가는 뉴비 없나? 아유, 놓다, 아. 응? 응? <laughs> 좀 리액션.
환불해줘요.
아, 호몽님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, 호몽님. 엄청 있는데?
혹시 까마귀 정도 볼 수 있나요?
아, 뭐야, 10,000원 저거. 지금 10,000원 가지고 까마귀 좀, 아, 만치즈 저 수수료 빼면 저 6,000원 진짜. 아, 아이, 까마귀.
까마귀 좀 갑시다.
약간 요런 거 있다.